3개월 보증금 못 돌려받으면 세입자가 바로 집을 경매 쳐버릴 수 있다. 이 법안이 통과되는 순간 집주인은 전세를 없애버릴 것이고 월세는 폭등하게 될 겁니다. 한국의 경제 상황은 금리 동결의 압박에 빠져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집값 상승세가 재차 고개를 들고 있으며 이미 불안정한 부동산 시장에 다시 불을 지필 수 있다는 우려가 지배적입니다. 실제로 지금 일어나는 현상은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라기보다 여러분, 지금 내가 가진 돈의 가치 정말 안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미국은 곧 금리를 내린다고 축배를 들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환율이 1,500원을 바라보며 국민연금 달러까지 끌어다 쓰는 극도의 비상 상황입니다. 내 돈의 가치가 휘발유 가격처럼 매일 활활 타오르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부동산 시장을 보십시오. 서민들의 내 집 마련은 꿈도 못 꾸게 하면서 강남은 40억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에 현금 부자들은 주식을 팔아 40억 클럽에 가입하고 있었던 거죠. 가장 무서운 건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입니다. 지금 전세 물량은 씨가 말라 월세 45% 시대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또다시 충격적인 법안을 들고 나왔습니다. 3개월 보증금 못 돌려받으면 세입자가 바로 집을 경매 쳐버릴 수 있다. 이 법안이 통과되는 순간 집주인은 전세를 없애버릴 것이고 월세는 폭등하게 될 겁니다. 공급을 하겠다고 약속했던 정부는 정작 집을 지을 건설사 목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3년 뒤, 4년 뒤 우리 아이들은 공급 절벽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비명을 지를 겁니다. 이 복합적인 위기가 당신의 자산과 삶을 어떻게 파괴할지 가장 냉철하고 무섭게 예측해 드릴게요. 최근 글로벌 경제를 뒤흔드는 가장 큰 변수는 바로 미국의 통화정책 변화입니다. 당초 예상보다 빠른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무려 80%에 육박하며 시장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곧바로 금융시장에 반영되어 나스닥, S&P 500 등 미국 주요 증시가 가장 강력한 반등세를 보이며 긍정적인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의 경제 상황은 이와 상반되는 복잡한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금리 동결의 압박입니다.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가 한국보다 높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은행은 선뜻 금리 인하를 단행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국내에서는 집값 상승세가 재차 고개를 들고 있으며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마저 그 효과가 무력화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시점에서 금리 인하를 통해 시장의 유동성을 더 공급한다면 이미 불안정한 부동산 시장에 다시 불을 지필 수 있다는 우려가 지배적입니다.
두 번째로는 환율 급등 리스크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바로 환율이죠. 원화 가치가 지속적으로 약세를 보이면서 원달러 환율이 심리적 마지노선인 1,500원 돌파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은 수입 의존도가 높은 나라이기에 환율이 급등할 경우 수입 물가 상승이 곧바로 인플레이션으로 직결됩니다. 세 번째로는 정부의 초강수 동원입니다. 이러한 환율 불안정은 휘발유 가격 상승 등 민생 물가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기 때문에 정부는 환율 방어를 위해 특단의 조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이 보유한 대규모 달러 자산을 시장에 공급하는 방안까지 논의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환율 안정에 국가적 자원인 국민연금의 외환 자산까지 동원하는 비상 상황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정부의 강력한 규제가 쏟아지고 있지만 서울 핵심 지역의 집값 상승세는 여전히 견고합니다. 가장 강력한 규제 지역인 강남 3구에서는 매수 심리가 전혀 꺾이지 않고 신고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출 한도가 6억 원에서 2억으로 대폭 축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십억 원대에 달하는 고가주택 거래에서는 이 4억 원의 대출 감소가 구매 결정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는 고가주택 매수자들이 이미 풍부한 현금 동원력을 가지고 있거나 줄어든 대출액을 다른 경로로 충분히 메울 수 있음을 방증합니다. 서울의 주택시장은 명백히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돌아섰습니다. 특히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호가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으며 매도자들은 안 팔리면 그만이라는 심리로 거래가 쉽지 않은 수준까지 가격을 올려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현금을 쥐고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던 대기 수요가 여전히 탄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택 매수 자금 출처를 분석을 해보면 흥미로운 현상이 발견됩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에 주식 매도 금액이 상당한 비율을 차지하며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증시가 활황을 겪으면서 주식으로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그 자금을 회수하여 현물 자산인 핵심지 부동산으로 옮겨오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강남 외곽이라고 불리던 잠실 인근 신천동에 들어서는 신축 아파트 국민평형 기준으로 40억 원에서 43억 원에 거래되며 일명 40억 클럽에 가입했습니다. 이는 신축에 대한 시장의 높은 선호도를 반영하며 주변의 연식이 오래된 구축 아파트들과의 가격 격차를 20-30% 이상으로 벌리는 현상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청약시장의 과열은 오히려 일반 실수요자들에게 허탈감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반포 로또 청약에서는 4인 가구 만점자 74점마저도 탈락하는 사례가 속출했습니다. 이는 청약 당첨을 위해 사실상 아이 3명 이상을 두거나 40대, 50대의 나이에 20년 이상 무주택을 유지하며 20억 이상 현금을 가진 소수의 현금 부자에게만 기회가 돌아가는 구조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평범한 실수요자 사이에서는 청약통장 무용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은마아파트 재건축의 펜트하우스 예상 분담금 100억 원 역시 시장의 심리를 보여줍니다. 전문가는 이 막대한 분담금이 오히려 재건축 사업이 좌초될 징후가 아니라 조합원들이 미래에 100억 원 이상의 가치 상승을 확신하고 있기에 기꺼이 감당할 투자로 여기고 있음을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분위기도 매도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안 팔아도 그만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이번 정부 들어서는 유동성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고 대출 규제를 강력하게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똘똘한 한 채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한강벨트 중심으로 해서 더 고가 아파트, 더 프리미엄한 아파트, 부동산 위주로 또 수요가 몰리고 있는데요. 이런 현상을 가장 가까이서 느낄 수 있는 지표가 뭐냐? 바로 배액배상입니다. 배액배상하는 사례가 많은 경우에 계좌번호가 안 나오는 경우에 매도자 우위 시장이다 라고 느낄 수 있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지만 실제로 지금 일어나는 현상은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라기보다 화폐 가치가 너무 떨어졌다 라고 느끼는 우리 매수자분들이 많고, 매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뭐 가지고 있으면 이번 정부 들어서 계속 오를 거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현금 가격 계속 빠지는데 굳이 내가 이거 팔아야 되나? 라는 심리가 좀 강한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 주택시장의 만성적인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가장 근본적인 대책은 공급 확대입니다. 최근 김윤덕 국토부 장관은 연내에 추가 공급 대책 발표를 공언하며 심지어 주택 공급을 위한 부지를 확보하기 위해 그린벨트 해제까지 검토하겠다는 발언을 내놓아 시장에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 그린벨트 해제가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서울 동남권 등 요지의 유의미한 공급이 가능해질 거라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공급을 늘리겠다는 정부의 의지와는 상반되는 심각한 정책의 엇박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주택을 짓겠다면서 정작 그 주택을 공급해야 될 건설사들은 강력한 규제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안전법 등 관련 법규가 강화되면서 건설 현장에서 사망사고 발생 시 기업의 최대 영업이익의 10%에 달하는 과징금을 부과하는 초강력 규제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사고를 줄일 수는 있지만 사고를 제로로 만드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규모가 큰 건설사일수록 현장이 많아 절대적인 사고 건수가 많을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규제는 건설사들에게 사업을 벌이는 것 자체가 막대한 리스크가 되어 돌아옵니다. 결국 정부가 공급을 외치면서도 정작 공급 주체인 건설사들을 위축시키고 사업을 기피하게 만드는 모순적인 정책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책적 혼선은 곧바로 실제 공급 지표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작년 서울의 주택 인허가 건수는 3년 전 대비 무려 37%나 감소했습니다. 인허가와 착공 감소 추세는 올해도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당장의 공급 부족을 넘어섭니다. 주택이 완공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고려하면 지금의 인허가 및 착공 부족은 2028년, 2029년, 2030년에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에 심각한 입주 물량 부족 사태를 야기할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음입니다. 여기서 모순 한 가지가 더 나오는데요. 이렇게 건설사를 규제하기 시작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바로 신축 프리미엄이 더 생겨버립니다. 이미 지어져 있는 건물에 대한 가치가 더욱 희소해지기 때문에 주요 입지, 희소 입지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의 가격은 더 뛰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정부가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전향적인 규제 완화나 건설업계의 현실을 반영한 합리적인 규제 조정 없이 단순히 그린벨트 해제만으로는 시장의 근본적인 공급 불안을 해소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미국발 금리 신호부터 40억 신고가, 그리고 전세시장을 파괴할 수 있는 충격적인 법안까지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둘러싼 모든 리스크를 분석해봤습니다. 정책의 엇박자는 당신의 자산 가치를 스스로 지킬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정부가 공급을 외치는 동안에도 28년 이후에 공급 절벽은 이미 확정되고 있습니다. 시장의 모순과 불안이 기회가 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금리가 떨어지겠지, 집값이 잡히겠지 하며 막연하게 기다릴 때가 아닙니다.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답을 당장 찾으셔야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부동산 이야기를 다양하게 알려드리고 책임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승!